네, 올해 이천삼 년 시민행동이 사업계획을 어떤 기조에 에, 그, 잡게 됐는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아무래도 지난 대통령 선거 결과로 보면 우리 사회에 아, 또 한편 파-, 빠른 변화가 예상이 되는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노무현 정부의 등장으로 인한 시민운동의 변화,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 건가, 이 점은 역시 시민행동이 앞으로 어떻게 활동해야 되는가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라서 이 점을 좀 저로서는 중요하게 생각해야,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어, 현재도 지금 정치적 중립이냐, 뭐 정치적인 참여냐, 뭐 이런 것으로 논란이 많은데요. 어, 그러나 결국 중요한 것은 시민운동의 정체성을 어떻게 지키는가 하는 문제일 거라고 보고요. 어, 시민행동은 지난 삼 년 동안의 성과 위에, 어, 이런, 어, 새로운 정부의 등장에 따른, 음, 변화된 조건에 맞추어서, 어, 시민행동의 새로운 비전을 어떻게 찾아나갈 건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한 숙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중요한 사업계획으로 생각을 했고요. 특히, 어, 지난 대선에서 보여줬던 이 인터넷의 중요성이라는 것들을 비춰볼 때 지난 삼 년 동안 시민행동이 해왔던, 어, 인터넷과, 인터넷을 이용하거나 인터넷과 관련된 사업 영역 같은 경우에도, 어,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, 어, 변화시킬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이 이제 중요한 사업계, 사업 기조로 좀 담겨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. 또 하나는, 어, 지난 삼 년 동안 시민행동이 꾸준히 성과를 쌓으면서 사회적으로도 조금씩 조금씩 알려져 가고 있는데요. 그에 따라서 사회적인 현안에 대응을 해야 될 필요나 또 요구도, 어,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에도 대응하기 위한, 어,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, 그 점은 앞서 말한 그 두 이 점하고 포함해서 사무국 내 정책실을 만드는 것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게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그동안, 어, 시민행동이 쭉 사업을 해왔던 내용들을, 어, 보다 구체화하고 심화하는 일이 이제 올해 중요한 사업 기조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보다 집중적으로, 어, 성과를 내는 쪽에 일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예컨대 예산 감시 같으면 이제 납세자 소송법이나 참여예산제 문제가 보다 집중적으로 올해 이야기가, 어, 돼야 될 것 같고요. 물론 밑빠진 독상은, 어, 이전만큼 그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주는 것은 아니지만 보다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주어서 사회적인 영향력을 보다 높이는 그런 방향에서 광고를 할 생각이고요. 정보팀 같은 경우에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운동이나 이번 인터넷 대란에서 중요한 해결책이 하나가 될 수 있을 거라 보여지지만, 또 프라이버시 보호법을 만드는 문제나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제도화하고, 어, 안착되는데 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실제로 성과를 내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될 거라 보여지고요. 어, 기업 어, 팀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에 이제 시작됐던 가면을 벗겨라라고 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게 하는 운동 방식을 광고를 매개로 해서 자, 어, 저희들 나름대로 개발을 해냈는데 그걸 보다 심화하는 그런, 어, 사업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 중심으로 하게 될 것 같고요. 특히 어, 이 저희 전체적으로 볼 때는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뭐 홈페이지를 개편하는 문제, 약간의 시민학교의 강좌를 개편해서 보다 대중적으로 참여가 가능하게 하는 문제, 앞서 말씀드린 인터넷을 활용하는 방식의 변화를 모색하는 문제 등등으로 좀 더 회원들이나 시민들이 저희하고 어, 친숙하게 그리고 또 함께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방식들을 모색해 보려고 하는 것을 이런 크게 네 가지 정도를 전체 사업 기조로 잡아봤습니다.